안녕하세요, 칼리스타입니다. 그동안 잘 지내셨죠? 오늘은 테라브레스 리뷰를 좀 해드리려고 하는데요. 그동안 입냄새 걱정하셨던 분들 정말 많으시죠? 여러분의 고민을 좀 덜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입냄새가 심각한 편은 아니고요. 아이하고 이렇게 누워서 가깝게 대화를 할 때가 있는데 딸아이가 가끔 엄마 입냄새 할 때가 있거든요. 그래서 미안한 마음에 좀 제품을 찾다가 이걸 만나게 됐는데 왜 이제야 만나게 됐는지 모르겠습니다. 너무 좋은 제품 같아요. 지금부터 리뷰 자세하게 해드릴게요. 테라브레스는 마일드 민트와 아이시 민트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. 아이시 민트는 조금 더 진한 블루 컬러예요. 저는 마일드 민트가 살짝 더 순하다고 해서 먼저 지금 사용을 해봤고요. 요 정도 남아 있어서 어느 정도 많이 사용을 했어요. 그래서 다 사용을 하고 나면 아이시 민트도 도전을 해볼 예정입니다. 아이시 민트는 맛과 향이 조금 더 강해서 담배 태우시거나 커피를 자주 드시는 분들에게 더 적합하다고 합니다. 여러분도 한번 두 가지 다 사용을 해보고 비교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테라브레스 Oral Rinse Be Confident for 24 hours라고 되어 있는데요. 24시간의 자신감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아침에만 사용하는 게 아니라 조금 중간중간에도 사용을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. 저는 아침에 딱 한번 사용을 하니까 활동하는 어느 정도 시간까지, 오후 정도까지는 어느 정도 유지가 되는 것 같습니다. 구강 냄새 제거, 충치 예방, 프라그 제거, 구강 정화 이렇게 돼 있는데요. 구강 냄새를 제거해주고 구강을 정화시켜주는 것까지는 공감을 하고요. 충치 예방과 프라그 제거는 저희가 개인적으로 검증하기는 조금 어렵겠죠. 조금 장기적으로 사용을 해봐야 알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병 뒤쪽에 보면 이 제품을 개발한 분의 사진이 이렇게 그림으로 나와 있는데요. 딸이 너무 입냄새가 심각했다고 해요. 그래서 이런저런 방법을 다 사용을 해봐도 결코 낫지 못해서 직접 제품을 개발했다고 하는데요. 아빠의 사랑이 듬뿍 담긴 그런 제품이 아닌가 싶습니다. 용법과 용량을 좀 살펴보면은요. 아침에 일어나서 사용을 하고 식사 후 또는 구강을 상쾌하고 싶을 때 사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어요. 저는 그냥 하루에 한 번 사용을 하고 있고요. 한 컵으로 1분간 입을 헹구시고 새로운 한 컵으로 30초간 목을 헹궈 주십시오 이렇게 돼 있습니다. 한 컵은 이 뚜껑에 있는 이 컵을 그대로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. 지금 보시면 이렇게 그냥 물처럼 투명한 모습이에요. 향도 가벼운 민트 향이 돌면서 조금 달콤한 향이 나거든요. 그래서 부담스럽지 않게 가글을 하실 수가 있고요. 입안에 들어갔을 때 뭐가 따갑거나 화한 느낌은 전혀 없이 조금 부드럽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근데 한 컵은 저한테는 조금 많더라고요. 제가 입안이 조금 작은가 봐요. 그래서 3분의 2컵이나 2분의 1컵 정도 저는 사용을 해서 1분간 전체 입안을 가글을 해주고 있고요. 그리고 목도 마찬가지로 한 컵을 다 넣으면 이렇게 아 하면은 막 거품이 밖에까지 나오거든요. 그래서 그것도 조금 저한테는 양이 많은 것 같아서 저는 2분의 1컵 정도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.
오늘은 이렇게 해서 테라브레스 자세하게 리뷰를 도와드렸는데요. 예전에는 막 직구나 조금 어렵게 구매를 했어야 되나 봐요. 근데 최근에는 올리브영이라든지 온라인에서 손쉽게 구매하실 수가 있고요. 가격도 10,000원대 초반인데 용량도 상당히 넉넉한 편이라 좀 편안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서 인사드리고요. 여러분의 좋아요와 구독은 언제나 제게 큰 힘이 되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 그럼 우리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